비닐이 장갑 가져갈까?
예.
어?
일부러 좀 틀어놨다 이거.
이제 비닐이 장갑 가져갈까?
예.
어, 가져올까?
저 또 이거 찍는다.
신문 깔아, 신문. 신문을 깔아야지.
그 뭐 되나?
뭐 돼? 뭐 이거 양념 그거 반. 아이고 좋아.
하나 있는데 또 욕심내네.
이거 저거 찍어 먹고 뭐 그거 없나?
접시.
소스 접시.
주원이 먹을 생각이 없나 본데.
켄터키 치킨처럼 하는 그런 거.
접시에 담아라 그거.
안 먹네.
있어봐.
가위 없어도 되나?
가위 없어도 돼.
뭐가 세포되고.
요거 저거 이 반, 늘.
이거는 이 요런 데 담아주네.
옛날 느낌 나잖아.
아,
맛있다 그거.
노란 봉투에.
튀김옷이 별로 안 없고 고소하대.
옛날에 노란 봉투 준 형식으로 하네. 요새 노란 봉투가 없어 이게. 조금 세련되게 해가.
주원이 무 뜯은 거. 무 뜯은 거 봐봐.
주원이 좀 시큼한 거 좋아하더라고 애가. 희한하게.
응?
시큼한 거 이런 거 좋아. 단무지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아니 이렇게 만지는 걸 좋아해. 촉감 있는 거.
손에 비비가지고.
관찰도 잘하고 분석하고 이건 내 닮아가지고.
시커먼 거 좋아하는 건 너가 아빠 닮았나 할아버지 닮았나 같다.
아빠 시큼한 거 좋아.
옛날에 신부 그런 거 좋아했다 이거.
신가.
아이고.
몰라 애가 신 거 자꾸 좋아하더라.
그래.
아까 그거 틀어봐라 그거.
이 똑같은 거가?
아니요.
찍었네.
이거 아빠.
젓가락 이거 안, 자자자.